아유, 죽었네. 빵빠라빵빵빵빵 빵신입니다. 오늘은 치과에 왔는데 치과가 이상해요. 나 나가고 싶어 친구야. 나 좀 데려다줘. 나 좀 나가게 해줘. 이 밖으로 나가야 되는데 밖에 나갈 수가 없어요. 지금 문이 잠겨버렸어. 아, 여기 의사 선생님도 좀 이상하고 좀 무서운 치과 같아요. 그래서 탈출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 황금키를 갖고선 문을 열고, 자, 어디 도망갈 데가 있는지, 자, 아무도 모르는 비밀의 출구가 있는지 한번 찾아보도록 할게요. 이거 완전 이상한, 여기 이상한, 이상한 치과야. 이거 봐. 바닥에 막 케찹이 막 흘러 있고, 케찹이라고 했지만 친구들 이거 뭔지 알죠? 그리고 막 틀니들이, 이빨들이 막 널브러져 있어. 이상해, 이상해. 아주 이상해. 아주 요상한 치과예요. 자, 얼른 이 치과를 벗어나고 싶어. 여기서 치료받았다가는 멀쩡한 이빨도 다 뽑힐 것 같아요. 안 돼. 내 소중한 이빨 이런 데서 치료할 순 없어. 빵신의 소중한 이빨 이런 데서 치료할 순 없어요. 자, 방은 또 너무 많아가지고 너무 헷갈려. 칫솔들이 막 아주 이쁘게 누워져 있네. 그래, 칫솔들도 넘어가고. 자, 다음 방으로 갈게요. 자, 바닥에 물이 고여 있고, 물에 닿으면 안 돼요. 뭐 물에 뭐 독을 탔는지. 아유, 죽었네. 다시 칫솔부터 시작하네요. 칫솔. 자, 반대로 왔다, 반대로 왔다. 아, 길이 이렇게 헷갈려 가끔씩. 자, 반대로 왔어요. 미안. 자, 바닥에 흥건하게 고인 물들을 피해서 자, 가주고. 아유, 이거 봐. 손님들이 없어. 치과가 이상하잖아. 이건 진짜 가짜예요. 빵신이 좋아하는 칫솔, 파란색, 그리고 보라색? 아, 뭘까요? 빨간색? 빵신 빨간색 좋아해요. 바지도 빨간색이잖아, 이것 봐. 그럼 빨간색을 골라볼게요. 아! 아, 빨간색은 가짜였어요. 진짜 가짜는 이거는 뭐 해보는 수밖에 없어요. 방법이 없어, 방법이. 자, 파란색, 그러면 빨간색은 가짜였고 보라색이랑 녹색인데 보라색으로 가겠습니다. 오, 아닌가? 오, 보라색은 진짜다. 자, 보라색. 보라색은 진짜 길이었어요. 자, 옆방으로 가볼게요. 자, 체크포인트 밟아주고요. 자, 요 방이 열려있는 방 같은데, 선생님 어디로 가야 돼요? 저 집에 가고 싶단 말이에요. 집에 가고 싶은데, 버튼이 있다. 이렇게 버튼이 있는 건 다 눌러봐. 눌러보고 보는 거야. 자, 이 방으로 가면 될까요? 아, 여기가 아니고 여기 왔던 데구나. 자, 이 방으로 왔습니다. 오, 틀니들이, 야, 틀니들 너무 여러 개가 이렇게 널브러져 있으니까 무섭다, 야. 틀니들을 피해서 다음 방으로 갈게요. 이 방이겠지?
자, 다음 방으로 왔습니다. 여기는 일로 가면 되는 건가? 바닥에 닿으면 안 되겠지? 자, 아! 바닥에 가면 안 되는 건가? 그게 아니야? 바닥이 깨져 있대요. 다른 출구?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이 출구로 갈게요. 자, 환풍구처럼 생겨있는 이 출구로 왔고, 쉿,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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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쉿. 지금 의사 선생님이 자고 있어요. 깨우면 안 돼, 깨우면 안 돼. 깨우면 안 돼. 자, 그러면 다시 여기도 안 열리고, 요 상자. 요 상자를 들어서, 요 상자는 어디에 쓰는 물건인고 하니, 아, 여기 비어있네. 여기다 상자를 꽂아주래요. 그러면 상자를 꺼내서 쑥 꽂아줬어요. 그런데 뭐 달라지는 거 있어? 그럼 저쪽 문이 열리나? 그렇다. 이 문이 열린 건 아니고 다시 돌아가 볼게요. 이럴 땐 돌아가면은 안 열렸던 문들 중에 하나가 열리는 게 있더라고요. 자, 다시 아까 들어왔던 곳으로 나왔고, 여기 바닥에 생겼다. 아까 전에 여기 바닥에 없었잖아요. 그쵸? 여기 장애물이 있었는데 지금 바닥에 생겼어요. 박스를 넣어주니까 바닥에 생겼네. 다음 방으로 가보면, 자, 박스들이 널브러져 있고 박스들을 밟고, 그렇지. 뭐 이런 건 아주 쉽게 가면 되죠. 자, 왔습니다. 어느 방이야? 이 방도 아니고 이 방도 아니고 또 환풍구가 있네요. 들어가 보죠. 어우, 여기 치과 장사 엄청 잘 되나봐. 엄청 커, 엄청 커. 아, 방도 많고. 자, 여기 방 중에 선생님 어디로 탈출해야 돼요? 이 여러 개의 문 중에서 진짜가 있다고 하네요. 그럼 가짜도 있는 거야? 잠깐만, 여기 한번 눌러볼까? 찍어보는 수밖에 없지. 그럼 정면에 있는 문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여기도 안, 여기는 아예 주는 것도 안 되고 아무것도 안 되네. 그 옆으로 가볼게요. 아, 네 번째 문. 네 번째 문이 진짜 문이었어요. 자, 장애물 띄워주고. 자, 여기가 열려있는 문이고. 자, 선생님 왔습니다. 또 어디로 가야 돼요?
Oh my gosh!
좀 알려주세요. 저기 저 친구? 저 친구한테 한번 가볼까요? 아주 봐봐. 저렇게 되는 거야. 이 치과에서 치료받으면 저렇게 이상한 이상한 사람이 되는 거야. 이 치과는 얼른 탈출해야 돼. 이 문 안 열려있는 문이고. 자, 저 친구의 잠깐, 입속으로 슝 하고 들어왔습니다. 야, 친구야, 너 이빨 좀 닦아라. 이거 이빨이 노랗다, 노래. 빵신 피부 색깔이랑 똑같네, 똑같아. 아유, 빵신이 칫솔이랑 치약 좀 선물해 줄게. 다음에 만나면. 자, 우리 이 친구의 입속으로 환자인지 선생님인지 친구의 입속으로 들어왔는데 몸 안에 또 장애물들이 잔뜩 있습니다. 요 내려오는 것, 요 장애물을 피해가지고 건너가야 될 것 같아요. 어우, 어우, 닿을 뻔했다. 한 칸씩 가야겠다. 두 칸씩 가면 안 될 것 같아요. 좀 기다렸다가 통과를 하고요.
아, 이건 이 친구의 위인가 보다. 너 아침에 과일 먹었구나. 이 까만색은 뭐야? 썩은 토마토를 먹은 거야, 설마? 아니면 이거는 사과 먹었고 바나나 먹었고. 너 근데 잘 씹지도 않고 그냥 삼켰구나. 이거 봐, 이거 봐. 이러면 안 돼요, 친구들. 음식은 꼭꼭 씹어 먹어야 돼요. 그리고 여기는 이 친구 척추야? 이 뼈를 밟고선 올라가겠습니다. 쭉쭉 쭉쭉 올라가서, 이 친구 몸속에서 놀려니까 썩 이렇게 유쾌하진 않네. 이거 뭐야 이거? 아, 똥! 똥이에요, 친구들. 똥! 아, 안 돼, 안 돼. 똥 밟으면 안 돼. 조심해요. 아, 아우. 이거 뭐 저절로 무빙워크처럼 그냥 계속 움직이는 그런 데거든요. 여기서 점프를 뛰어서, 어우, 살았다. 어우, 아, 끔찍해. 아, 지금 이 친구의 장 속으로 들어온 것 같아요. 아, 얼른 탈출하고 싶다. 탈출한 건가? 탈출했네요. 벌써 했네. 맵이 되게 짧구나. 아, 탈출했습니다. 드디어 탈출했어. 아, 여기 있다, 여기. 여기 아까 빵신이 처음 시작한 공간이거든요. 야, 나 탈출했다. 탈출했어. 아, 이 이상한 치과 다시 안 와. 내가 충치에 걸리고 이빨이 썩어도 내가 이 치과는 다시 안 온다. 다시 안 올 거야. 자, 친구들 아주 간단한 게임이었어요. 치과를 탈출하는 게임인데 아주 요상한 치과. 절대 치료받으면 안 될 것 같은, 마치 만약 치료를 받는다면은 이빨이 다 뽑힐 것만 같은 그런 이상한 치과였어요. 여러분들 양치질 잘 하고요. 충치 안 생기게 잘해야지. 치과 안 가는 거 알죠? 게임 재밌게 플레이했고요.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날게요. 빵빠라빵빵빵빵 빵신이었습니다. 안녕.